안녕, 꽃봄이들 종꽃이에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어 정말 좋은 걸 가지고 왔어요. 진주 슬라임이랑 어 크런치 슬라임을 가지고 왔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가방에 두고 왔다 갔다 그래서 옆으로 쏘이거나 액기가 너무 망가진 것 같아요. 어떻게 이거랑 요거랑 이렇게 이렇게 세 개 가져왔고요. 근데 가져온 거랑 안 가져온 거랑 저는 이제 제가 느낌은 얘가 제일 궁금해요. 우선은 저는 투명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, 투명색을 먼저 보겠습니다. 음, 네. 와우, 대박. 와, 대박. 얘가 좀 녹았나봐요. 어, 이거 냄새가요. 물풀 살짝 목공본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쨌든 그런 냄새. <clears throat> 아유, 죄송합니다. 뒤에 제가 에이에스엠알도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대박. 대박이에요. 헐. 헉, 느낌 대박이야. 헐. 여러분, 이거 막 손에 풀 같은 게 묻는 것 같은데 끈적끈적하거든요. 물풀 너무 많이 넣으셨나? 만들면서. 어, 근데 이거 느낌이 진짜 좋아요. 어, 저 이거 진짜 만져보고 싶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가다가 문방구에서 발견을 해서 사왔습니다. 대박이다. 보시면 얘가요, 처음에 만질 때는 손에 너무 묻-, 묻어요. 아이고. 근데 얘가 느낌이 너무 좋다. 어, 대박이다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뭐냐, 진주가요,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요렇게, 요렇게 생긴 거는 다 작은 거고, 요렇게 생긴 거는 큰 거랑 작은 거 있는데, 작은 게 진주가 좀 더 커요, 얘보다. 얘는 좀 더 양이 많고 진주가 작고요. 작은 거는 어, 양이 적고 진주가 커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추천해드리고요. 어, 다 합해서 다 이천 원이었기 때문, 아니다. 크런치 슬라임은 천 원이었고, 어, 다 합해서 오천 원 쓴 것 같네요. 아닌가? 거기서 많이 깎아줘가지고, 아줌마가 많이 깎아주셔가지고. <clears throat> 되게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손에 너무 묻는다. 오. 근데 이거 소리가요, 진짜로 좋아요. <clears throat> 어차피 뒤에 에이에스엠알 준비돼 있으니까 지금 소리 그렇게 자세히 안 들으셔도 되고요. 에이에스엠알 저는 정말 못해가지고 못해도 양 부탁드릴게요. 우선은, 어, 일단은 투명색은 여기까지만 소개를 해보겠고요. 이제 한번 핑크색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이 뚜껑 어디 갔지? <clears throat> 어, 잠시만요. 저는 이제, 어, 핑크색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이천 원으로 팔고 있고요. 얘도 이천 원으로 팔고 있어요. 둘 다 이천 원이고요. 우선은 얘부터 소개를 해보고. <laughs> 아, 이렇게 핑크색 뚜껑이었구나. 아니야, 뚜껑이 제가 못 찾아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천사함도 뚜껑으로 닫았는데 찾았네요. 오, 나 바본가 봐. 네, 우선은 핑크색 진주 슬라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매 가격 이천 원이고요. 열어볼게요. 헉, 얘 기포 있어요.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. 잘 들리시란가? 안 들릴 것 같아요. 잘. 밖에가 좀 시끄러워가지고. 얘도 좀 되게 녹았어요. 아니다. 얘는 괜찮다. 얘는 끈적끈적하면서 안 녹은, 얘 살짝 액괴가 치즈 느낌 나요. 묻을 것 같으면서 안 묻을 것 같아. 이거 진주 너무 예쁘다. 핑크색 사기 잘했네. 원래 파란색 사려고 했다가 <clears throat> 저 핑크색이 눈에 보여가지고 핑크색 샀는데 이거 느낌 너무 좋아요. 대박. 대박이다. 얘도 이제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얘 진짜 소리 좋아요.
<clears throat> 근데 냄새가 <laughs> 어, 비 오면요 흙 있잖아요. 흙 냄새 나는 거, 그 냄새 나요. 근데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잘 못하기 때문에 가까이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우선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투명이긴 한데요. 어, 느낌 대박 신기해. 밑에가 이렇게 투명하게 감싸져 있고요. <gasps> 대박. 소리 대박. 이거 대박 좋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크런치 슬라임을 되게 갖고 싶었던 거라서 그 저 <clears throat> 에이에스엠알 방송은 어, 나중에 뒤로 바로 올릴게요. 올리면. 근데 이거 느낌 진짜 너무 좋아요. 어떡해. 와, 진짜 대박이다 이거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까지 어, 슬라임 후기는 여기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